하염. 오늘은 무조건 폐광에 갈 겁니다. 파티 찾기 채널 먼저 입장해 놓고요. 폐광캐가 다 노란색, 초록색이 됐습니다.
언제 초대 올지 모르니까 가방 비워.
어? Looking for DPS for hardcore DM? Level 20 Mage Possible? 어떻게? 몰라. 보내.
너무 두근두근해. 외국 사람들이랑 인도 가는 거 처음이야. 어떡해. Hi. Yo, hey hey.
근데 영어로 뭐 시켰는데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지? 공부해야겠다.
얼음 회오리, Frost Nova. 신비한 폭발, Arcane Explosion. 얼음화살, Frost Bolt. 양변, Polymorph.
어떡해. 물 두 개씩밖에 안 만들어져.
침착해요, 깜지. Calm down, 꼬꼬대.
셋합니다. 어떡해. 북미 사람들과 처음 가는 인던입니다. 폐광으로 가자.
오늘의 파티원을 소개합니다. 24 인간전사 안디엘, 특징 애기아빠. 21 대머리 성기사 스트롱커피, 특징 커피 좋아함. 22 냥꾼 아프카우토스, 특징 농담 잘하고 다정함. 24 드워프 냥꾼, 특징 말 없음, 딜 쩔음. 오늘의 쪼랩 20 법사 깜지, 특징 소심함.
와, 막 녹템이 쏟아집니다. 북미 분들의 주사위 방식은 어떤가 눈치 좀 보죠. 똑같습니다. 필요한 거 입찰, 안 필요한 거 처비. 어떻게 나 심폭 막 써도 억을 안 먹을까? 죽으면 안 되는데. 아이. 노움하니까 자꾸 어디 껴요.
어? 시체.
Oh my god. A graveyard here.
엥? 우리는 딜 쩌는데? 안 죽겠다, 야. 오, 시슬레틸이 반지 줬습니다. 제 첫 반지. 제발. 먹었어요. 왼쪽 손가락에 작고 반짝이는 거 하나 찾습니다. 자, 여기서 점프하면 이제 입던이에요. 심폭 날려보자. 힐러님 믿고 팡! 가자. 점프!
준비 완료! 일반 몹들 팡! 또 팡! 팡! 신폭 날리다 보니 어느덧 첫 번째 named 라크조르 앞입니다. 전사님이
I need to AFK a moment. Is that fine?
그럼요. 느긋하게 기다려봅니다. Healer 스트롱커피 성기사님이 갑자기
I love coffee. Coffee is the king of all drinks. You can drip coffee, French press it, pour it over, air press it. There are coffee rub, coffee infusion, coffee marinades. There's coffee reductions, coffee desserts, coffee smoothies. That's it for this macros. 애기가 악몽을 꿔서 막 우네요.
전사님 돌아왔습니다.
Happy Father's Day.
이날 북미는 Father's Day였거든요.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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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Yes, indeed.
Unless you're mom. 북미식 농담 재밌어.
밴클리프가 너희 놈들 잡아오랬어.
냥꾸님들 딜이 좋으니까 순식간에 쫄 처리하고 슈팡! 팡! 파템북이 안 나옴. 아, 여기서 탐 좀 해야겠다. 어? 안 돼, 안 돼. 전사님, healer님, 나 좀 살려주세요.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얼려, 쾅! 누구 렙업하고 막 난리 났어. 정신없어. 스트롱 커피님 감사합니다. 당신은 그저 빛. 멋져. 두 번째 named. 고블린 목공 처치해주고요. 와, 사슬 녹템 허리띠가 나왔는데요. 전사님 드셨어요.
Huge upgrade, haha. Had a freaking white.
흰템을 입고 계셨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갑니다. 돌진! 무서운 소리. 스니드의 벌목기 먼저 처치해줍니다. 슈팡! 시러렁! 시러렁! 쓱쓱싹싹 써는 소리. 여기에 진짜 스니드가 타고 있죠. 한번 얼려! 쾅! 슈팡! 슈팡! 오, 양손 파템 도끼 나왔습니다. 퀘템 먹어야지. 두 번째 퀘 완료. 팡! 팡!
팡! 팡! 팡! 계속 광을 해나가다 보니까 어느덧
얼라이언스라면 다 아는 전멸 많이 나는 곳.
서로 조심하자면서 약속했어요.
펫 조심, 플링 조심.
숙련된 안디엘 전사님 몸풀하는 거 보셨죠?
돌진하지 마세요.
양꾸님들 딜이 세니깐 저는 쪼렙이기도 하고 캐스팅 시간이 길어서 큰 도움은 안 되더라고요.
거의 업혀가는 중. <laughs>
안디엘님 플링 너무 잘하시는데요? 조금씩 나눠서 조심스럽게 잡습니다. 어? 한 마리 냥꾸님 친다. 얼려. 얼음 쾅! 1인분을 하는 즐거움. 자, 드디어 화려하게 보석 박힌 반지를 주는 길니드. 제발 제 반지 주세요. 지능 박힌 반지. 제발. 쾅! 에이.
야, 이 길리드 똥개야.
자, 대포 화약으로 팡 터치고 문 열었습니다.
You there, check out that noise.
첫 눈보라. 철철철철철철철.
We're under attack! Avast you swabs! Repel the invaders!
저놈 위험해 보여. 양변. 얼리고 그냥 지금 보니까 심폭이나 할걸 너무 조심스럽네요. 자, 냥꾸님도 딜이 좋으니까 금방 처리합니다.
쫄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 보스 갑니다.
좋은 파템 둔기를 주는 스마이트.
쫄 극딜 해주세요. Stun 맞아서 전멸하면 안 되니까.
마나보호막 쓰고 쫄부터 해골 처리 점사. 얍! 얍! 떨려.
You landlubbers are tougher than I thought.
Stun phase.
I'll have to improvise.
어지러워.
빨리 빨리 일어나. 다시. Smite 점사. 얍! 아이.
Now you're making me angry.
어지러워. You smite my first bold attack. 슈퍼.
예이! 파템 무기는 안 나왔다고 합니다.
Let's do cookie first, so we can bail if we get close to wipe.
Yep.
어머, 이분들 폐광에서 죽어본 적 있나봐. 경험자야.
쿠키, 내 파템 마법봉 줄 거야? 제발 쿠키 부탁이야. 얍! 에이, 둔기 나서.
대실망.
Sorry, mage, no wand. Care on the ramp here, so we don't aggro a bunch. I can pull back.
오케이. 괴짝 발견, 괴짝 발견.
한 분이 먼저 엿보고 물건을 찍어주면 굴릴 게 있으면 roll 한다고 얘기하고 아니면 패스 치면 됩니다.
나는 패스입니다.
손 못 굴릴게요.
저도 패스.
이 신기 healer님 무기가 없나? 한번 살펴봐야지. 무기 없다. 아, 무기 없이 만렙되는 업적을 도전 중이신 것 같습니다.
자유로운 도전 정신 너무 좋아.
이번엔 선장 그린스킨. 아, 오랜만입니다. 이번에도 빠른 쫄 처리 먼저 하고 그린스킨 점사. 야입, 내 눈화살을 받아라. 슈빵 슈빵. 얍. 어? 아, 얘가 이런 거 줬었구나. 이제 기억나요.
Oh my.
This is the one, 깜지. You're chosen now.
Thank you so much.
막냄, 에드윈, 밴클리프, 이리 오너라.
Fools! Our cause is righteous.
오늘 대활약해주신 두 냥꾸님 너무 멋집니다. 밴클리프 옆에 있는 쫄 둘을 잡다 보면 은신해 있는 두 명의 자객이 추가로 나오잖아요.
The Brotherhood shall prevail.
이제 다 기억이 납니다. 에드윈, 밴클리프, 나의 얼음화살을 받아라! 야호! 정의는 실현되었다. 밴클리프 가면 벗겨갑니다. 붙이지 않은 편지도 주술게요. 점프! 파티원들 안전하게 내려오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는 안디엘 전사님, 멋져요. See you! Good luck! It was a blast. Thank you, everyone. See you all at 60, hopefully. 나가려다. 빠꾸!
Take care all.
얼라이언스가 처음으로 가게 되는 저렙인던 죽음의 폐광, 에드윈 밴클리프를 성공적으로 물리쳤습니다. 호드의 성난불길 협곡보다 훨씬 더 공을 들여야 레벨 20쯤 되어서 갈 수 있는 저렙들의 꿈과 희망의 장소입니다. 하드코어에서는 각 인던을 한 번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험이 깜지사모에게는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안녕, 죽음의 폐광. 수고했어요.
Need help?
경례.
You need something?
경례. 점프. 야호. 야호. 그리핀, 나를 스톰윈드로 데려다줘. 아직 완료해야 될 일이 있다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